안녕하세요, 원두입니다. 보성볼락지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열 마리 삼만 오천 원, 스무 마리 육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인기가 많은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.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갈치포입니다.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고요. 어, 정말 인기가 많죠. 겨울철 별미. 그리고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. 가공은 국내에서 했고요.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. 이제 무한 해제 감태를 드셔야죠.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씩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햇육젓 판매합니다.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햇육젓이고요. 신안산입니다. 정말 좋은 게 영상으로 느껴지고 있죠. 사이즈가 큽니다. 그리고 신안산 추젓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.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, 어, 새우젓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고요. 북새우젓입니다. 북새우젓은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김치에 갈아 넣으면 굉장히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. 한번 갈아서 넣어보세요. 그만큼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징어젓하고 갈치속젓 판매하고 있고요. 갈치속젓 같은 경우 오백 그램도 판매합니다. 어, 사 킬로그램는 사만 오천 원이고요. 이건 통이 아닌 업물 봉지로 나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징어젓하고 이렇게 갈치속젓 이렇게 모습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국내산 멸치액젓, 까나리액젓 판매합니다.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 당연히 국내산입니다. 문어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이 킬로그램 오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 사 킬로그램 십만 오천 원입니다. 통영 양식굴도 판매하고 있고요. 사백 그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일 점 육, 삼 점 이 킬로그램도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국내산 새꼬막 판매합니다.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삶아 먹으면 맛있습니다. 홍가리비 철이죠. 삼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